도착했습니다. 대전 월드컵 경기장이고요. 이쪽으로 저희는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대전 하나 시티즌의 그 홍...
올 시즌 대전 하나시티즌
제가 이 자리를 얻은 이유는 여기 자리가 약간 대각선이라서 보기도 좋고 특히나 저 팬들의 함성을 옆에서 느끼고자 이쪽을 잡았습니다. 와, 대단합니다, 대전.
과연 어느 쪽이 됐을까요? 굉장히
골이 넣고 강원 저렇게 좋아하고 있는데. 아, 어, 어, 잘 줬다. 네, 사실상 이거 하러 왔습니다. 어, 축구도 재밌게 봤고 성심당 구경도 잔뜩 하고 안녕히 계세요. 드디어 왔습니다.
와, 맛있겠다. 어, 이게 그 투표빵이었어.
투표빵. 여기는 성심당의 도시인 것 같아요. 일단 저쪽 문화원에서 먹을 수 있다고 해서 네, 아예 여기 빵을 먹으라고 이런 곳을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